두 사람의 결혼이 원만하게 이루어졌음을 양가 친지와 하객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. 이천십팔 년 십이월 십육일 신랑 아버지 황유선.
이로써 이제 두 사람은 정식으로 부부가 되었습니다. 두 사람이 오래도록 행복하게 사는 모습을 늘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어서 아버님께서 두 사람에게 축하의 말씀을 해주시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신랑 황태현 군의 아버지며 신부 이성은 양의 시아버지가 될 황유선입니다. 오늘같이 좋은 날 새롭게 출발하는 이들의 저희 아들과 저희 며느리가 될 이성은 양의 결혼식에 참석하여 주신 친척 및 하객 여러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올립니다. 오늘은 이 세상 가장 성스럽고 기쁜 날입니다. 하늘도 이들의 결혼을 축하하듯 눈이 귀한 대구에 흰 눈을 내려줍니다. 이렇게 좋은 날 아들과 며느리에게 들려줄 덕담을 며칠을 세워가면서 생각하고 생각하여 좋은 말을 하여 주기로 하였으나 막상 이 자리에 서니 다 까먹고 생각이 안 납니다. 라고 말을 할 줄 알았겠지만 눈앞에 서 있는 이쁜이 며느리를 보니 이 세상 그 어떤 꽃보다도 아름다워서 오래 서 있게 할 수 없네요. 그러니 저는 앞으로 며느리 바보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덕담이고 뭐고 다 생략하고 짧게 한마디만 하겠습니다. 아들아, 며느라, 놀라지 말고 단디 들으래. 야! 오늘 기분 짱이다! 감사합니다.